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날것의 브이로그를 보여드리네요. 오늘 화장을 하면서 수다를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디큐브 이거 부스터를 샀는데 꾸준히 못하고 있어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제가 요즘 약간 피부나 얼굴이나 몸 다 완전 비수기거든요. 팔도 보세요, 여러분. 지금 애기 낳고 거의 10kg 쪘는데 안 빠지고 있어요. 근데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여기 팔살이 진짜 안 빠진대요. 그래서 제 친구도 옛날에 그 미니 지방 흡입을 했고 최근에 사돈 동생이 팔 지방 흡입을 한 거예요. 근데 팔이 완전 이렇게 날씬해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따가 영상통화 하기로 했어요. 진짜 뱃살이나 얼굴살은 잘 빠지는데 팔살, 허벅지 이런 데는 진짜 마지막에 빠지는 부분이어가지고 그런 도움을 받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후기를 들어보고 어떤지 한번 시술 과정은 어떻고 뭐 전후는 얼마나 달라졌는지 좀 정확하게 물어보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부터 마동석 팔로 약간 유명했는데 거의 얼굴만 해요, 팔이. 제가 근데 뼈 사실 좀 얇거든요. 보세요. 엄청 얇죠? <laughs> 자괴감 든다. 다시 한번 보세요. 팔살은 빠지면 팔이 좀 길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원래 팔이 이런데 팔이 빠지면 이렇게 여기가 선이 생겨서 이렇게 팔 자체가 길어 보여요. 봐봐요.
보인다. 나 보여?
네, 언니 보여요.
봐봐, 팔. 팔 좀 보여줘.
저도 보고 싶어요.
아, 다들 와서 이모 팔 봐봐. 자, 봐봐. 이모 팔 날씬해 안 날씬해?
날씬해요. 저는요?
<laughs> 똑같아요.
가늘어요.
애기 팔이랑.
엄청 가는데요? 네.
팔 얇은데 수술 왜 한 거야?
팔도 얇아진 거야, 언니.
아, 수술하고 얇아진 거야?
이마에서 팔도 언니 차가하고 여기 저고리살이 엄청 생긴 거예요, 여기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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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살이 탄력이 없어져서 처졌대요.
어.
오빠 잠깐 언니 잠깐만. 오빠 이거 유튜브 올라갈 거야. 영상. 지금 그냥 지금 우리
근데 남편이 완전 알 거 아니야, 전후 차이를.
알죠? 남편 많이 얇아졌다 했어요.
그니까. 지금 한지 얼마나 됐지?
지금 또 한지 이제 한 2달 조금 지났어요. 2달 한 10일? 아, 50일?
근데
아, 6, 4, 10, 10일.
멍이 하나도 안 들었다, 지금.
멍은 언니 한 일주일 만에? 일주일 만에 없어졌어요.
일주일 만에 맞아? 아, 진짜?
네, 일주일. 근데 멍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어가지고 저 멍 잘 들긴 하거든요.
어, 어, 어.
근데 일주일 만에 없어졌던데? 진짜 많이 얇아졌죠?
그럼 멍이 어디에 생겨?
멍이 그냥 여기 이렇게 전체적으로 생기는데
아, 진짜? 근데 진짜 1도 티 안 나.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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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흉터, 이게 흉터거든요?
몇 분 쑤시냐고
여기랑 여기 흉터인데 근데 연고 바르고 있거든요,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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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막 이게 아물면은 살 잘 보이지도 않고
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안 보여. 이렇게 해서 팔 이렇게 하면 안 보여요. 지금 언니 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니까.
누른 거. 팔 빼는 거.
울퉁불퉁한 것도 없고, 그냥 일자네.
맞아요. 울퉁불퉁하지 않아요. 일자 핏 했어요. 제니팔 만들어달라 했거든요.
제니, 제니, 제니 됐네. <laughs> 진짜.
제니, 제니.
그러면 그 병원, 너가 그 수술한 병원 어떻게 선택한 거야?
네. 아, 제가 너무 막 살 너무 찌고 우울해 하니까 남편이 지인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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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지방 관련 그런 병원을.
어.
그러다가 이제 오빠 이제 아는 동생분이 병원 추천해 주셔가지고 남편이 그냥 같이 데이트하러 가자고 해서 갔는데 데이트한 장소가 병원이었던 거죠.
아니, 너무 센스 쩐다.
그래서 해서 바로 해가지고 네, 바로 수술 동의하고.
어. 결제해줬어? 남편한테 얘기할게, 나도.
오빠 해주세요. 삶이 달라졌어요, 언니. 남편이 좋아 엄청 남편이 좋아해.
어, 어. 남편 좋아해?
살 뺐으면 했는데 살 빠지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옷을 남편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입을 수 있으니까 그전에는 다 펑퍼짐한 옷만 입다가 이제는 남편이 좋아하는 이제 좀 여성스러운 스타일로 옷을 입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좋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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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래서 남편이 나 안 좋아하나 봐.
아, 그런 거 있어요.
그런 거 같다. 어.
그럴 수 있어요.
아기 안아도 돼? 그러면 하고 나서?
근데 저 언니 수술한 당일날 애기 그냥 바로 안았어요.
어, 어,
별로 막 통증이 있진 않아서 이렇게 막 건드리지 않는 한 있지 않은데, 근데 애기가 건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막 이 정도로 아니고 그냥 평소처럼 생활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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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수술하고 와서 애기 안고 설거지하고 밥하고 막 그냥 그렇게 평소처럼 했어요.
어. 어, 그래도 수술인데도 그 정도면은 그렇게 큰 부담감 없이 할 수 있겠네.
어, 맞아요. 맞아요.
나 지금 팔 장난 아니거든, 효림아, 진짜. 대박이야. 나 마동석이거든.
진짜 언니도 여기 빼야겠다 그럼.
그러니까 나 여기, 나 지금 뼈 사실 뼈 이만해.
살이요.
어, 뼈 이만해.
근데 지금 이게 덜 빠진 거예요.
언제,
여기서 더 빠져요. 이게 총 회복 기간이 6개월이래요.
아, 어.
6개월 동안 계속 조금씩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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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얇아진대요.
그럼 다이어트까지 같이 하면 완전 극세, 어, 가늘어지겠네.
완전 시너지 되죠. 완전 가늘어지고 있어요.
어, 완전 대만족? 추천?
완전.
완전 추천?
저는 강추. 완전 추천. 저는 지인들한테 엄청 추천하고 있어요.
어, 진짜?
아, 그냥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PT 받을 돈으로 해라.
어, 어, 어,
PT도 사실 비싸잖아요. 근데 PT는 PT 끝나면 요요가 오는데 이거는 요요도 안 오고 그리고 이렇게 지방을 빼면요.
어, 어,
제가 만약에 살이 쪄도 그전처럼 팔이 두꺼워지진 않는데요.
어, 어.
뺀 자리에.
약물이 밖으로 튀어나와.
아, 약물 튀어나오는데 그냥 뭐냐 그거 거즈 같은 거 대놓고 있거든요.
어, 아, 어, 어,
다음 날에. 근데 그거 드레싱 해주라고 해요. 다음 날에.
어.
그 남편이 해줬어요.
며칠 동안 해야 돼?
하루 이틀?
1, 2주?
하루 이틀.
하루 이틀? 진짜 금방이다. 조물주가 많네, 의사들은. 조물주님.
맞아요. 진짜 제 팔을 다시 완성시켜줬어요.
어. 그러면은 너 올라왔을 때 실물로도 한번 보여줘.
좋아요, 언니.
어,
제가 조만간 같이 밥 먹으면서 좀 노출 좀 하고 갈게요.
어. 뭐라고? 노출하고 간다고?
노출 좀 하고 <laughs> 뽐내러 가볼게요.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판교 오니까, 어, 맛있는 거 먹자.
조신하게 노출 좀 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좋아요.